자, 오늘은 gregdoucette 식단과 운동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렉 두셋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아나볼릭 프렌치 토스트 레시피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레시피를 만든 사람입니다. 프로 보디빌더고 지금은 유튜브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뭘로 유명하냐면 일반적인 닭가슴살, 뭐 쌀, 고구마 이런 걸 먹고서 보디빌딩 활동을 하지 않는 걸로 유명해요. 아나볼릭 Cookbook이라고 자기가 쓴 레시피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나온 음식들을 먹으면서 보디빌딩 활동을 하는 걸로 유명한데, 그 책에 있는 음식들이 어떤 게 있느냐, 저번에 만들어 봤던 아나볼릭 프렌치 토스트 뿐만이 아니라 뭐 아이스크림, 피자 이런 것들도 있어서 이런 새로운 메뉴들도 소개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렉 두셋은 이제 몸을 만들려고 식단 관리를 할 때 남들이 다 먹는 뭐 닭가슴살, 브로콜리, 쌀, 고구마 이런 거를 먹게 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 맛이 없어서 포기를 하게 된다고 말하면서 자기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위주로 먹어야 된다고 해요. 그 대신 그 음식의 저칼로리 버전, 저칼로리 음식들을 이용해서 이 메뉴를 만들어서 이걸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빠질 수밖에 없게끔 자기 cookbook에 나와 있는 레시피를 이용해서 밥을 먹게 되면은 이제 아무리 배부르게 먹어도 많이 못 먹는다고 얘기를 하고, 실제로 자기 여자친구가 하루 동안 cookbook에 나와 있는 메뉴만 먹었는데 하루에 천팔백 칼로리인가 밖에 못 먹고 너무 배불러서 포기한 그런 영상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맛있는 저칼로리 음식들 많이 만들어 먹어보면서 이게 실제로 칼로리 대비 배가 많이 차는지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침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침은 아나볼릭 프렌치 토스트. 그때 만들어 먹어본 적이 있지만 그때랑 다르게 이 몇 가지 제품 새로 찾아내 가지고 그거 이용해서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재료부터 말해보자면 일단 빵! 빵은 저는 네 조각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렉이 항상 말하는 게 있는데 그냥 아무 빵이나 먹어도 된다고 얘기를 해요. 빵이 건강에 진짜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 막 통밀, 유기농 빵만 찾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서 그냥 빵 먹어도 되니까 그냥 빵 먹고 주말에 나가서 술 마시고 뭐 담배 피고 이런 거를 하지 말라고 해요. 사실 그런 분들도 있죠. 이런 사소한 이런 거에서는 건강을 엄청 챙기면서 막상 막 주말이나 이럴 때는 술 왕창 마시고, 그 다음에는 시나몬, 그리고 계란 흰자인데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계란 이렇게 직접 까가지고 노른자 분리해서 썼는데 요즘에는 계란 대신 요리란 흰자 백 퍼센트 이런 제품이 따로 나왔더라고요. 아주 편할 것 같은데 이거 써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는 스테비아. 스테비아는 설탕 대신에 쓸 수 있는 어, 설탕 대체제. 그 다음에 바닐라 에센스. 이게 바닐라 빈에서 추출한 그거 같은데 냄새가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똑같은 냄새가 납니다. 우선 저는 계란 흰자 이거 반만 쓰고 싶은데 이백오십 그램. 그 다음에 시나몬은 자기 취향껏, 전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그 다음에 스테비아도 자기 취향껏. 근데 전 단 걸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많이. 그 다음에 바닐라 에센스, 이게 이걸 넣으면은 향이 엄청 좋대요. 뚜뚜뚜뚜뚜. 그 다음에 이걸 섞어줍니다. 다 섞어줬으면 이제 이 빵을 에, 여기에 적셔야겠죠? 봉당. 이렇게 식빵 네 개 다 적셨는데 이백오십 밀리리터, 계란 흰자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적당한 크기의 식빵 네 개 정도 양에 딱 맞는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남았어요. 기름은 아주 살짝만. 오케이. 그리고 강불 말고 중불에서 어, 다 익을 때까지 구워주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그릇에 남은 계란 흰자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다 쏟아주세요. 얼마 남진 않았는데. 냄새가 진짜 미쳤습니다. 미국 아침 레스토랑에 온 느낌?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정말 이쁘게 생겼죠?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저도 그 바닐라 에센스 넣고서 만든 적은 처음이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인지 평소에 만들 때보다 냄새가 훨씬 좋아요. 자, 그 구울 때 기름 쓴 거 삼 그램으로 계산해서 매크로를 말씀드리면 탄수화물 오십이, 단백질 사십칠, 지방 오 그램. 그렉은 뭐 여기다가 그릭 요거트 올리거나 블루베리 올려서 만들어 먹기도 했는데 저는 그거 안 올리고 그냥 빵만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 바닐라 에센스를 넣으니까 확실히 그 단맛이 더 사는 것 같아요. 훨씬 더 무슨 맛이에요? 약간 좀 감칠맛? 진짜 레스토랑에서 파는 맛이 납니다. 다 먹었습니다. 매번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여기에 단백질 이렇게 많이, 이번에는 사십칠 그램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근육 키우는 거 좋아하고 프렌치 토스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먹어보세요. 그리고 네 조각이 적게 보일 수도 있는데 저도 이거 되게 여러 번 해 먹어봤거든요. 근데 네 조각이 딱 적당해요. 지금도 되게 배불러요. 이게 은근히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네 조각 이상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몇 칼로리지? 사백사십일 칼로리? 라면 하나보다도 칼로리가 낮죠. 근데 양은 훨씬 많아요. 지금 진짜 배불러요. 그럼 이제 자, 이제 운동을 해볼 건데 그렉 두셋은 이 유튜브 영상 시리즈 비슷하게 그 부위별로 가장 좋은 운동 세 가지, 가장 안 좋은 운동 세 가지 이거 알려주는 영상들이 있어요. 근데 이 운동 따라하기 영상 중에서 등 운동을 안 한 지 오래된 것 같아서 그렉 두셋이 말하는 가장 좋은 등 운동 세 가지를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운동들을 설명해 주는데 그렉 두셋은 항상 이 운동을 추천하거나 할 때 그냥 특정 운동, 예를 들어 덤벨 shoulder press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하지 않고 그냥 커다란 움직임, 이런 움직임을 이용한 운동을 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자기 상황에 맞게, 자기 헬스장에 있는 기구에 맞거나 자기가 선호하는 운동, 그 움직임에 맞는 운동을 골라서 하면 돼서 저도 이런 식으로 추천해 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아까 영상에서 말해주는 등 운동 top 쓰리와 worst 쓰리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쓰리, 일 위는 pull down, 위에서 그냥 아래로 잡아 당기는 거죠. Lat pulldown이 가장 흔할 거고 그 중에서도 뭐 그립도 그냥 다양하게 자기가 원하는 식으로 하면 되고, 힘이 너무 강하다, lat pulldown이 너무 쉽다 하면은 턱걸이 또는 중량 턱걸이까지 해도 된다고 해요. 이 위는 가슴을 지지해주는 row 운동. Cable row나 barbell row처럼 그냥 가슴 앞에 아무것도 대지 않고 허리로 버티면서 하는 row 운동보다는 가슴으로 버텨주면서 허리가 하나도 힘을 안 줘도 되는 그런 row 운동을 하라 그래요. 이유는 운동을 하다 보면은 이제 row 할 수 있는 무게는 점점 늘어나는데 그거에 비해서 허리가 버틸 수 있는 무게는 적기 때문에 계속 하다 보면은 허리에 너무 무리가 많이 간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가슴 받침대가 있는 T-bar row 또는 뭐 이렇게 가슴 받치는 게 있는 또 hammer row 이런 것들. 자, 마지막 삼 위는 데드리프트. 근데 보통 사람들이 하는 conventional 데드리프트 말고 스모 데드리프트를 추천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conven은 스모보다 상체를 훨씬 더 숙이는 운동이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가 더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 덜 무리가 가는 스모를 추천해요. 세 개 하지 말라는 운동은 첫 번째 ego shrug. Shrug를 하는데 보통 막 네 장, 다섯 장 끼고 막 그냥 깔짝깔짝깔짝 이렇게 되는 걸 하지 말라고 해요. 무게를 줄이더라도 정확히 수축과 이완을 할 수 있는 무게로 운동을 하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hyperextension. 다른 운동들을 통해서 이미 허리 운동을 하기 때문에 hyperextension을 굳이 따로 해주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을 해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reverse pec deck이나 다른 어깨 후면 운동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렉 듀셋은 직접 코칭을 하니까 자기 회원들 중에 reverse pec deck이나 뭐 face pull 이런 운동을 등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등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으로 그 운동을 하는 사람이 많다고 해요. 근데 그 운동은 등 운동이 아니라 어깨 후면 운동이라 말을 하면서 등 운동 worst top 쓰리에 넣어놨네요. 그럼 그렉이 말한 걸 바탕으로 pulldown 하나, 그리고 가슴 받쳐진 row 동작 하나, 그 다음에 데드리프트, 스모 아니면 뭐 conven 아무거나 하나 하고 오겠습니다.
자, 운동을 끝나고 와서 다음 끼니는 아나볼릭 아이스크림. 그렉 두셋은 운동 끝나고 아이스크림 먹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냥 일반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칼로리가 너무 높아서, 그리고 단백질은 없고 그래서 절대 안 되고, 아나볼릭 아이스크림 프로틴은 엄청 많고 칼로리는 낮은 아이스크림을 먹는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거는 재료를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 어, 필수인 거는 몇 개 없어요. 필수인 거는 프로틴, 이거는 무조건 필수고, 그 다음에 xanthan gum, xanthan gum. 저도 이걸 처음 써보는데 얼마 전에 로켓 찍고 무성배료 하는 날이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시켜봤습니다. 이걸 넣으면은 아이스크림처럼 그 농도가 되게 끈적끈적해지고 이렇게 머리 위에 쏟아도 안 흘러내리는 그런 농도가 된다고 합니다. 자, 우선 물 아주 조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 정도만. 그 다음 프로틴 한 스쿱, 냉동 과일 하나 넣으면 되는데 저는 초코랑 바나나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얼린 바나나 하나 넣겠습니다. 무지방 그릭 요거트 이거 하나 다 넣어 볼게요. 그 다음 스테비아, 이거는 달달한 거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면 되고 저는 조금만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그리고 얼음 한 네다섯 개, 그 다음에 xanthan gum 사분의 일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이제 한번 돌려볼게요. 농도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 그러고 나서 뭐 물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물을 좀 더 넣던지 아니면 얼음을 더 넣던지 할게요. 숟가락으로 중간중간 이렇게 밑에 거를 좀 섞어주고, 농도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물 같진 않고 스무디 느낌? 이 요거트를 많이 넣어서 요거트 맛이 많이 나는데, 저는 여기다가 이 땅콩가루 피비 Fit 요거 위에다 뿌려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 섞는 것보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그냥 음, 이 땅콩 가루가 중간중간 씹히는 게 진짜 꿀맛. 음. 중간에 카메라가 꺼졌는데 다 먹었습니다. 프로틴 맛에 따라서 과일이랑 조합 이런 거는 다 바꾸셔도 되는데 꼭 그 땅콩 가루 피비 Fit 그거를 꼭 뿌려 먹어보세요. 그 씹히는 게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매크로를 계산해 봤는데 탄수화물 삼십육, 단백질 오십육, 지방 삼 해서 삼백구십오 칼로리. 이게 끝까지 하면 칠백 밀리리터가 좀 넘거든요. 파인트가 사백칠십삼 밀리리터니까 어, 이거 하나 통을 먹으면은 거의 파인트 한 개 반 먹는 양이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즐겨 먹던 아이스크림이 벤앤제리 초콜릿 칩 쿠키 도우인데 그거 칼로리를 지금 보니까 한 파인트에 천팔십 칼로리입니다. 칼로리는 반도 안 되고 양은 일 점 오 배.
이러니까 이걸 먹으면 살이 빠진다고 하죠. 솔직히 베넨제리만큼 맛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 먹고 나면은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욕구는 없어집니다. 양이 너무 많고 아이스크림이랑 비슷해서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면 꼭 해 먹어 보세요. 그리고 잔탄검 그거를 아마 조금 더 넣어야 되나 봐요. 이 꾸덕꾸덕한 농도가 되려면. 자, 세 번째 끼니는 샐러드입니다. 샐러드인데 그렉 듀셋은 샐러드 먹을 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헬스하는 사람들의 샐러드랑 좀 달라요. 우선 이거를 샀는데 친환경 채소 믹스, 이거를 산 이유는 다른 건 아무것도 없고 뒤에 매크로가 써있는 샐러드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샀습니다. 탄수화물 이십육, 단백질 팔, 지방 영 점 칠 해서 전체가 백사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그렉 듀셋은 항상 이런 큰 샐러드를 먹으라 해요. 이래야 배부르고 어, 다른 군것질 안 하게 되기 때문에. 저는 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만 먹으려 해도 한 세수대야, 한 세수대야. 너무 많아. 여기다가 미트리 닭가슴살 좀 넣고 단백질을 위해서. 그 다음에 그렉 듀셋은 절대 샐러드를 그 자체로 먹지 않습니다. 무조건 소스 같은 걸 뿌려서 먹어요. 근데 아무 소스나 먹는 게 아니라 다 빵칼로리 소스들만. 자, 머스터드, 이거 빵칼로리죠. 그 다음 스리라차, 이것도 빵칼로리. 후추도 가끔씩 좀 뿌려 먹더라고요. 그렉 듀셋이 이제 어떻게 먹는지 좀 아시겠나요? 저칼로리 음식, 고볼륨 음식, 그거 위주로 엄청 먹으면서 칼로리를 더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맛있게 음식을 즐기면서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거를 좋아해요. 양이 진짜 많네요. <clears throat> 어. 다 먹었습니다. 살면서 이렇게 자극적인 샐러드는 처음이에요. 그동안 먹었던 샐러드에 비하면 뭔가 요리를 먹는 느낌? 그리고 양도 너무 많아요. 지금 턱이 아파요. 계속 계속 씹어가지고. 이제 한 끼 남았는데 오늘 먹은 칼로리를 계산해보면 천백 칼로리도 안 먹었어요 지금. 근데 전혀 천 칼로리밖에 안 먹었다는 생각이 안 들고 평소처럼 먹은 느낌? 딱히 더 배고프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자, 이제 마지막 끼니 피자를 만들어 볼 건데 그 전에 그렉 듀셋이 엄청 즐겨 먹는 것 중에 하나가 팝콘입니다. 팝콘이 은근히 칼로리가 낮고 볼륨이 굉장히 많은 음식이에요. 그 기름이나 버터 이런 것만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렉 듀셋이 먹는 그 팝콘은 한국에서 안 팔아서 없고, 이 찾아보니까 스키니 팝콘이라고 있더라고요. 한 통에 팔십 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이거 먹고 빨리 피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화관 팝콘 맛에 입맛이 길들여져 있다면 이게 너무 밍밍하겠지만 저는 그냥 먹어도 음 엄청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이 다이어트 팝콘 사업도 하면은 잘 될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빨리 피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렉 듀셋은 원래 막 다이어트 단백질 많은 또띠아를 쓰는데 한국에서는 찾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거 쓰겠습니다. 이 시작할 때는 피자 두 개 먹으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먹은 거 계산해보니까 칼로리가 너무 낮아요 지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피자 세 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소스 대신에 그냥 토마토 자체, 캔 토마토 자체를 사용하면 칼로리가 엄청 낮아요.
부셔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대충 됐고, 그 다음에는 토핑. 미트리 닭가슴살 소세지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미트리 소고기 스테이크. 이거는 어떤 식으로 넣어야지? 다진 고기처럼 넣고 싶은데. 자, 마지막으로 치즈를 넣어줄 건데, 치즈 중에서 지방이 낮은 편에 속하는 게 파마산 치즈거든요. 이게 백 그램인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이거를 에어프라이기에 하나씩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돌리면은 치즈가 날아다녀 가지고 이 열선에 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아, 일 분 돌려주고 나서 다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주겠습니다. 비주얼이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하나당 백팔십 도에서 삼 분 또는 사 분 정도 돌려줬거든요. 그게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다리면서 매크로를 계산해 봤는데, 하나 피자 하나당 탄수화물 이십, 단백질 이십팔, 그리고 지방 십오, 삼백이십칠 칼로리인데 제가 아까 치즈 엄청 많이 넣는 거 보셨죠? 칼로리를 좀 더 줄이고 싶거나 지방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치즈를 좀 덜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치즈가 지금 엄청 많네요. 그럼 첫 번째 조각 맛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단백질 피자인데 왜 이렇게 맛있지? 좀 더 바삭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온도를 좀 더 높이거나 좀 더 오래 돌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맛있어요. 음, 이 토마토만 넣었는데도 뭐 밍밍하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진짜 그냥 피자 맛이 납니다. 슬슬 배불러요. 이것까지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만들어서 먹을 거지만 웬만한 분들은 이 두 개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아나볼릭 피자라고 하면서 학교 앞에서 이거 하나씩 팔면은 점심시간에 무조건 사 먹을 것 같은데. 다 먹었습니다. 진짜 역대급으로 맛있었고 엄청 배불러요. 이렇게 오늘 그렉 두셋의 식단과 운동을 따라해 봤습니다. 일단 오늘 먹은 총 매크로 탄수화물 백칠십육, 단백질 이백십구, 지방 오십칠, 그래서 총 이천구십삼 칼로리. 일단 모든 메뉴가 다 아나볼릭 뭐뭐, 아나볼릭 뭐뭐, 아나볼릭 프렌치 토스트, 아나볼릭 피자 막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단백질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제가 보통 이천 칼로리 넘게 한 이천이백, 삼백 정도 먹거든요. 오늘은 그것보다 몇백 칼로리 적게 먹었는데 평소보다 훨씬 배부릅니다. 배부른 것도 배부른 건데 오늘은 그냥 치트 데이 같았어요. 사실 먹은 거 보면은 프렌치 토스트, 아이스크림 먹고 피자 먹고 이랬잖아요. 저칼로리 음식만 잘 이용하면은 좋아하는 음식을 계속 먹으면서도 충분히 살을 뺄 수 있다고 그렉 두셋이 항상 말하는데 정말 맞는 말 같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제가 평소에 하는 거랑 정말 비슷해요. 저도 한 부위당 운동 두세 개 정도 골라가지고 그것만 이렇게 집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막 다여섯 개 이런 건 너무 많고, 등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위들도 뭐 좋은 운동 top 쓰리, 안 좋은 운동 top 쓰리 이런 식으로 그렉 듀셋이 올려놓은 영상들이 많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에 가서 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그대로 따라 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어, 먹어보고 싶은 거 몇 가지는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식단과 운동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띵동 띵동 띵동.